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맑은 계곡, 자연 계곡을 보고 계십니다. 이 계곡, 어, 사철 흐르는 곳이 되겠는데요. 물의 양이 많지 않은 지금도 이 정도입니다. 어, 비가 좀 더 내리면 많은 물의 양이 쭉 아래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자, 오늘 매물은요, 이 사철 흐르는 맑은 계곡을 접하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 좋은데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바위입니다. 이 바위가 자연 바위예요. 예, 인공 바위가 아닙니다. 아주 특별한 곳, 이곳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잠시 후에 스튜디오 브리핑 보시고 또 현장으로 오셔서 저와 함께 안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 조금 전 보셨던 그 계곡 바로 앞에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경상남도 함안군이 되겠는데요. 바다에서 이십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숲속에 시원한 바람과 사철 흐르는 계곡이 있는 고급 내외장재를 사용한 힐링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어떤 곳일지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들로 안내 씨알 하겠습니다. 어, 이쪽 조금 전 보셨던 그 계곡은 요렇게 해서 쭉 내려가게 되고요. 오늘 주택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주변에 산들이 싹 안아주고 있는 곳인데 바다까지도 이십 분밖에 걸리진 않네요. 자, 그러면 바로 앞쪽에서 좀 볼까요? 자, 요렇게 계곡, 제가 인트로 해드렸던 곳이 이쪽인데요. 요렇게 해서 계곡물이 아래쪽 내려가고요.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 주택은 이쪽에 있습니다.
어, 깔끔합니다. 주변에 전원주택들 많이 들어와 있는데 위쪽에서 살짝 한번 보시면요. 계곡 이쪽으로 쭉 내려가게 되고요. 이쪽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넓은 데크 공간이 있는데요. 이 데크 공간에서 보시는 이 앞쪽 전망들이 아주 편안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어서 이쪽, 이쪽이 현관이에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컷. 오늘 바로 옆에 솔숲이 있는데요. 옆에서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오늘 주택 바로 뒤편 이렇게 솔숲이 있습니다. 이 청량한 솔바람과 또 하늘에, 아, 산에서 내려오는 시원한 이 바람들이 아주 청량감이 좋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야경입니다. 야경. 이렇게 환한 야경이 또 이쁜 집이고요. 어, 봄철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영산홍과 또 이런 꽃들, 철쭉들이 가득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바로 앞에 보면요. 여기에 지금 조그만 별채, 방갈로가 하나 있는데 얘가 요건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계속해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그죠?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화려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눈이 아주 귀한 곳인데요. 몇 년에 한 번 아주 귀하게 눈이 올 때 이걸 촬영을 해 두셨더라고요. 자, 이런 설국도 한 번씩 느껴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앞마당 쪽에 잔디마당도 이제 완전히 영상과는 조금 다르게 완전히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 자, 위쪽 옆에서 좀 보시죠. 보시면 지금 여기는 이제 잔디가 완전하게 자리를 잡은 상태예요, 지금은. 자, 그리고 옆에 여기 지금 조그만 별채 방갈로가 하나 있습니다. 저 요걸 체크해 보시면 요렇습니다. 보시죠. 예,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안에 내부를 한번 보실까요? 개인 카페처럼 요렇게 해서 지인분들 오시면 또 여기서 그 기거하시는 아주 숲속의 방갈로 공간입니다. 등도 아주 이쁘고요. 아, 운치 있습니다. 자, 요거까지도 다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넘겨드립니다. 자, 뒤편에서 본 컷입니다. 뒤편 계곡 이렇게 해서 내려오게 되고요. 네, 앞에도 주택이 있죠. 뒤에도 주택이 있고, 전망은 어, 일단 이 단으로 해서 높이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전망들은 뭐 시원시원하게 다 튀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남향입니다. 이쪽이 서향이고요. 이쪽이 동향이 되겠습니다. 편안하게 주거하시면 되겠고요. 매물 현황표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요 천칠백칠십육 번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팔백구십팔 제곱미터 이백칠십일 평이고요.
연면적이 백팔십오 제곱미터 오십육 평이나 됩니다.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요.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일반 목구조고요. 이천십칠 년 사월에 사용승인 받았고요. 이 층 주택입니다. 거실 주차기준으로 남향이 되겠습니다. 광역 상수도와 마을수도 두 가지를 다 이용을 하고 있고요. 기름 보일러 난방에 벽난로도 보조 역할을 합니다. 태양광을 하나 설치하시면 또, 어, 관리비 절감이 되실 거고요. 주차 등록은 영대입니다만 네 대 주차 가능합니다. 보존관리지역이고요. 계약 후 이 개월 후 입주 가능합니다. 특장점 체크해드립니다. 계곡 바로 앞집입니다. 바다까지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경남 함안의 전원주택입니다. 사철 흐르는 계곡과 솔바람의 청량감, 넓은 데크와 잘 짜여진 내부 구조가 좋습니다. 방갈로 같은 별채가 있는데요. 개인 휴식 공간과 게스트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고급 자재들을 많이 사-, 아, 시공을 해놨는데요. 세라믹 사이딩 외관 고급 제품이죠. 그리고 한샘 브랜드의 주방 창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마루 또 폴리싱 타일로 또 바닥을 깔끔하게 해주셨고요. 완벽한 주차 공간과 인근의 세컨하우스 및 독채 펜션 등으로 운영을 많이들 하고 계시니까 주말주택으로도 사용 가능하시고 상시 주거 당연하죠. 자, 그리고 고속도로 아이씨까지 이십 분입니다. 창원까지 사십 분이면 도달하실 수 있는 편리한 교통망과 생활권도 좋습니다. 매매가 사억 오천, 매매가 사억 오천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다시 오늘의 매물 현장이 되겠습니다. 조금 전 제가 보여드렸던 시작했던 곳이 바로 여기 아래쪽입니다. 이 큰 바위, 바위가 있는 계곡, 이 계곡을 접하고 있는 매물, 오늘 매물 여기입니다. 바로 앞에 여기 있어요. 자, 어, 외관 아주 깔끔합니다. 세라믹으로 외관 돼 있고요. 어, 어떤 곳일지 천천히 안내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경계나 이런 것들은 다 짚어드렸고요. 자, 먼저 앞에 여기 보시면 어, 도로 바로 앞에 주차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우리 면적에 들어와 있습니다. 산세도 좋고요. 진짜 좋습니다. 예. 자, 계속 가볼까요? 자, 먼저 이렇게 자연석으로 석축이 쌓여져 있습니다. 중간중간에는 어, 영산홍이 등 요런 나, 어, 꽃이 피는 어, 나무들이 중간중간에 다 심어져 있습니다. 조경을 잘 해 놓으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텃밭을 이렇게 요즘 이렇게 상자로 해서, 그죠? 예. 아, 텃밭 상자? 네, 이렇게 <laughs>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요것만 해도 쌈 싸 먹고 하시는 데는 충분하다고 합니다. 자, 올라가 볼 텐데요. 아, 여기 수도가 있어요. 자, 여기 야외 수도, 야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수도를 세 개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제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고요. 자, 여기 수도는요, 어, 마을 다섯 가구가 사용하시는 지하수로 어, 합니다. 물이 워낙 깨끗한 곳이라서요. 어, 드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자, 바로 앞에 여기 오늘 매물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보시면 음, 외관이 굉장히 우람합니다. 내부도 상당히 넓고요. 현장 내부에서 좀 더 안내해 드리기로 하고, 자, 오른쪽부터 볼까요? 자, 잔디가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요즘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단풍나무부터 해서 쭉 있습니다. 아, 여기 또 머위가 있네요. 머구. 자, 그리고 옆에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 아, 조용하니 좋습니다. 오른쪽에는 소나무 숲이 있고요. 왼쪽에는 또 맑은 계곡이 흐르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백일홍이네요. 오, 수형이 아주 이쁜데요. 나이가 좀 있겠는데 백일홍도 있고, 또 여기 가운데 단풍나무와 함께 평평한 너럭바위가 있습니다. 자세가 좋네요. 여기서 딱 앉으시면 나무 그늘, 단풍나무가 좀 더 커지면, 그죠? 자라면 훨씬 더 운치가 있을 듯 합니다. 자, 옆으로 좀 더 가볼게요. 자, 이쪽부터 쭉 돌아볼까요, 그러면? 자, 먼저 여기 아래쪽에 데크, 데크 하단은 지금 여기 안쪽에 벽난로가 있기 때문에 벽난로에 넣을 수 있는 네, 장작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아래쪽에 두 군데 넣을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수도가 또 있습니다. 야외 수도. 여기 이제 침목을 해서 또 이쁘게 해 놓으셨는데 손재주가 아주 좋으십니다. 어, 요게, 요런 게 세 개가 있어요. 야외. 네, 충분히 어, 바깥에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나무 데크 계단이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계곡 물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laughs> 이쪽으로 가볼게요. 와, 저기 남쪽에서 불어오는 산바람, 산바람이 쭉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산과 계곡이 잘 어우러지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아주 매력이 넘치는 곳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데크도 상당히 넓게 빼놨습니다. 앞쪽과 그 다음에 정면에서 보면 이제 그 왼쪽이 되겠습니다만 양쪽 좌우측에 또 이렇게 아주 넓게 또 빼놓으셨습니다. 앞쪽은 제가 잠시 후에 안내해드리고 옆으로 쭉 가볼게요. 외관은 세라믹으로 마무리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두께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게 세라믹도 크기가 각각인데요. 좀 큰 거, 사이즈 큰 걸로 해서 쭉 외관 해 놓으셨습니다. 네, 쭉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현관이 되겠죠. 네, 현관. 우리 온다리와 평강이가 집이 여기 떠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왼쪽 조금 더 볼까요?
자, 계곡이 쭉 따라서 우리 매물 쭉 따라서 옆으로 내려갑니다. 그 주변에 이제 전원주택들이 좀 들어와 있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고 같이 어우러져서 또 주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오시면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게 뒤편이에요. 예. 자, 자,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보일러실 살짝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고요. 난방. 보일러실 문이 상당히 이쁘네요. 이쪽으로 가시면 어, 옆에 지금 경계가 보이실 거예요. 자, 경계 이쪽은 어, 그 이제 물이, 그죠? 빗물이 조금 더 아래쪽으로 빨리 내려올 수 있도록 시멘트로 포장 작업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것도 깔끔하네요. 그죠? 자, 그리고 어, 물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 옆에 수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은 토사가 밑으로 내려오진 않습니다. 예, 그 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나무들이 다 뿌리에서 물을 흡수해주고 해줍니다. 자, 그 다음 계속 가볼게요. 여기 취사는 우리가 엘피지, 엘피지 가스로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어, 참나무로 표고버섯도 키우신다고 해 놓으셨네요. 자, 옆쪽 쭉 보시죠. 아, 산속 공기도 좋고요. 네, 깔끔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어, 다용도실, 다용도실 쪽이 되겠고요. 자, 여기는 앞쪽 데크, 어, 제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본 곳입니다. 여기 데크가 워낙 넓다 보니까 여기서 고기도 구워 드시고요. 네. 지인분들 오시면 가족분들과 함께 또 그렇게도 하신다고 하고요. 여기에 어, 벤치가 있습니다. 어, 아주 휴양지에서 볼 수 있는 차광막, 네, 이렇게 또 돼 있고요. 여기 앉으시면 아주 멀리까지 잘 보일 듯 합니다. 아, 참, 그리고 여기 벽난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벽난로 연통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빼놓으셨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한 바퀴 다 돌아서 봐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계곡을 접하고 있는 오늘 매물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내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다리와 평강인의 집 지금 소개 시작할 텐데요. 자, 먼저 현관 쪽 보시면 어, 코렐의 어, 아주 튼튼한 고급 예, 시스템 도어로 현관문 되어 있습니다. 어, 전자 도어락도 있고요. 코렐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먼저 오른쪽 보시죠. 신발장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화이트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는 어, 현재 여기 어, 왼쪽 보시죠. 음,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여기 바닥, 어, 바닥도 그죠? 타일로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 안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그 중문이에요. 중문 이렇게 해서 통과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또 들어오면요. 어, 여기 깔끔하죠? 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위치부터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에, 오른쪽에 주방이 있고요. 아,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 다음에 여기 방이 하나 있습니다. 안방이 하나 있고요. 욕실이 하나 있고 이쪽에 또 작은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일 층에 방이 두 개, 욕실이 하나, 주방, 거실 이랬습니다. 자, 위치 바로 다시 체크해 드릴게요. 자, 거실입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어, 전체적인 톤 자체도 굉장히 밝고요. 그래서 더 넓어 보입니다. 보시죠. 어, 특징 보시면 거실 쪽은 앞쪽에 일단 전망, 그리고 바람이 그대로 전달이 되는, 산속 바람이 전달이 되는 전망이 확보된 창이 크게 있고요. 오른쪽에도 또 창이 있습니다. 계곡 물소리 들리고 산을 또 바라보실 수 있는 위치가 되겠고요. 어, 여기 창호는요, 한샘에서 나온 창호, 한샘으로 전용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우, 시원합니다, 아주. 자, 그리고 위에 그 천정 보시면 어, 가장자리에 무드 등을 쭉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벽난로가 하나 또 있습니다. 벽난로 보시면 제가 바깥에서 장작 보여드렸죠? 이 장작을 어, 활용해서 여기 아주 따뜻하게 또 보조 용도로 사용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뒤편도 황토 벽돌로 네, 열 전달이 잘 되지 않도록 차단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소파가 아주 큰 게 들어가고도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바닥 보시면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어, 티비 월 쪽은 보드로, 보드로 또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네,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 주방으로 갑니다. 자, 주방 보시면 주방도 깔끔하죠. 상부장이, 어, 지금 보이질 않으실 거예요. 수납 공간들은 네, 별도의 다용도실이 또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주방 가구는, 어, 그레이 톤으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역시 한샘으로 브랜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창, 네, 환하게 바깥쪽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괜찮고요. 어, 엘피지 가스 여기 또 취사하게 되고요. 전자제품들 여기 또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식탁 자리가 여기 이제 사 인용이 들어가도록 되어 있네요. 네. 사 인용 정도면 충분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자, 이쪽 보실까요? 자, 여기, 어, 보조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주방 이쪽이 수납이 제가 가능하다고, 어, 넉넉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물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왼쪽에 또 김치냉장고 세탁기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어, 좀 큼지막합니다. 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어, 계단실 아래 수납 공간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보실까요? 침대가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네. 자, 이쪽에도 창을 통해서 멀리 산들, 어, 그리고 하늘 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침대가 들어간데도 공간이 꽤 큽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어, 이쪽으로 오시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왼쪽, 오른쪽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공간 진짜 넉넉합니다, 여기는. 네.
자, 그리고 여기 미닫이 문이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한샘, 한샘으로 모든 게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갑니다. 아, 여기 바닥은요, 여러분, 그 강마루로 마무리되어 있어요. 거실과 주방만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욕실입니다. 욕실 한번 볼까요? 욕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앤티크한 느낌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샤워 부스도 안쪽에 있고요. 아, 수준이 또 이쁘네요. 바닥 타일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 작은 방입니다. 자, 이쪽 방 보시면 먼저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자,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위에 천장은 엘이디 등으로 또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도 그 커튼이나, 커튼이나 저 블라인드 설치할 수 있도록 안쪽에 홈을 또 만들어 놓으셨고요. 바깥쪽 계곡 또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좋죠? <laughs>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밖으로 나와서요. 이 층으로 가볼게요. 이 층. 자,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은 목재로 되어 있는데, 어, 상판 같은 경우는 멀바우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런 거는 약간 지금 이제 보수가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죠? 네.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네, 중문이 별도로 분리 형태로 또 되어 있습니다. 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 어, 열도 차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좀 분리된 느낌으로, 어, 아래층을 위층을 분리시켜 놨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또 위치를 좀 짚어드릴까요? 자, 먼저 오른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아주 큰 대형 욕실이 있고요. 거실이 아주 넓습니다. 네, 거실이 아주 넓고요. 앞에 또 제가 카페 공간이라고 말씀드리는 공간이 하나 또 숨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또 어, 기도하시는 공간이 되겠네요. 네. 자, 그 다음 왼쪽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실부터 한번 볼까요? 쭉 한번 돌아볼까요? 네. 자, 보겠습니다. 역시 거실의 천정은 가장자리로 자연스럽게 또 무드등을 매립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창이 양쪽으로 지금 두 개가 다 나 있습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는 바깥쪽 산들, 예, 이런 것들 다 보실 수 있고요. 밑에 여기 바닥은요, 음, 일 층을 제외하고는 전체 다가 이렇게 강마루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자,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앞쪽에 그 벽지가 포인트로 약간 좀 진하게 되어 있네요. 이쪽에 또, 어, 책장, 예, 책장, 예, 수납, 수납 공간, 예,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 보겠습니다. 자, 욕실 보시면요, 음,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이 인용 욕조가 있습니다. 아주 크게 되어 있고요. 산 쪽, 산 쪽을 바라보시면서 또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위에 천장은 편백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파우더 공간까지 겸하는 곳이 되겠네요. 아주 넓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아, 이 욕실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자, 그 다음, 음, 또 하나 이쪽으로 가시면 이쪽 공간 마음에 들어요. 제가 여기 보세요. 카페 공간이라고 제가 명명을 했는데요. 위에도 편백이고요. 어, 아주 이쁜 파벽돌로 마무리 해놨습니다. 굉장히 그, 어, 이국적인 느낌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고기도 구워 드셔도 되고요. 뭐, 그 다음에 뭐 커피나 이런 차도 한 잔 드시고 지인분들 오시면 또 상당히 좋아하시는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계곡 물소리까지 아주 시원하게 들리네요. 네. 타일 보세요. 타일도 이쁘죠? 아, 이 공간 상당히 탐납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일단 공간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있는 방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쪽 공간. 아, 이쪽 공간도 여러분들 활용하시기 나름이에요. 네. 자, 이쪽 방 하나 보겠습니다. 방이 상당히 큽니다. 어, 여기는 지금 뭐 붙박이장이나 이런 게 없는데요. 자, 뭐 그런 거 넣으셔도 충분하고도 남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바깥쪽도 이렇게 산도 보실 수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다 보여드린 듯 합니다. 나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경상남도 함안입니다. 함안의 맑은 자연 계곡을, 사철 흐르는 맑은 계곡을 접하고 있으면서 어, 산공기와 모든 것들을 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일단 면적도 넓고요. 그리고 아주 뭐 자연이 주는 혜택을 다 누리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편하게 여러분들 검토하시고요. 오늘 집도 아주 깔끔하고 넓고 좋습니다. 아, 오늘 충분히 검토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